스마트 SWITCH를 이용해서 자동 온도 제어, 건조실이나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원격으로 온도 제어를 할 수가 있어요. 우선 컨트롤 패널 작업이 다 끝났고요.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예, 결선은 잘 되어져 있고, MC2가 지금 히터이고 MC1이 송풍기예요. 동작될 때는 2, 적색 램프 쪽하고 이제 타이머에 의해서 이후에 송풍기가 동작되는 그런 이제 회로가 되어져 있고, UOCR 전원 들어와 있고요. UOCR 한번 트립 시켜보세요. 부저 동작되고 좋아요. 닫으시고, 레드 램프, 그 다음에 이제 YL 램프 순으로 동작이 될 거예요. 이렇게 이제 스마트 온도 SWITCH 센서 되어져 있고, 페어링, 스마트폰에서 페어링을 지금 하고 있는데, 됐어.
이거 지금 연결한 거 여기다 연결하면
천천히 잠깐 기다려봐. 됐다. 15도로 됐어. 자, 지금 온도는 설정 온도를 지금 25도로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동작이 되는 거고, 저기 뭐야, 센서, 온도 센서 한번 손으로, 맨손으로 잡아보세요. 그러면 이제 천천히 온도가 올라갈 거예요. 아무래도 서로 통신이 되다 보니까 바로 반응이 서서히 오르고 있고, 센서가 지금 이렇게 체온에 의해서 데펴지다 보니까 지금 여기 온도가 28도 됐어. 센서 놔보면은 떨어질 거예요. 다시 떨어지면은 다시 또 동작되겠죠. 차라리 요 스마트폰에서 온도를 좀 올려버릴까? 예. 그렇게 해도 되고. 30도 이상으로, 자, 이렇게 올라가니까 다시 또 여기 동작이 되고 있죠. 자, 히터 송풍기 순으로 좋고요. 거기 꺼버리세요. 위에 거. 그러면 이제 아래쪽에서 본인이 이제 켰다 껐다를 할 수가 있어. 지금 켜져 있으니까 꺼보세요. 이렇게 이제 꺼지고 한 번 더 켜보시고, 잠깐만 있어 보면은 히터에서 송풍기로 이렇게 넘어가요. 이거는 이제 온도 설정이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때 이제 켰다 껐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스마트폰에서 원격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이제 회로가 되겠네요. 수고했어요.